이거 한 명 굴러 떨어지면 이게 다 변해. 잘해. Good. 변해, 그.
잘해, 잘해. 나오라고. 안전서. 아니 뭐하냐고, 더워 만지지 마.
야, 뛰지 마, 뒤진다.
야, 금방 가면 돼, 금방. 등산러들의 가장 첫 번째 거짓말.
대표님, 인터뷰 한번 딸게요. 예, 오늘 그 청소년 대상으로 해서 제주역사 바로알기 탐방 체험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데요. 예, 하게 된 경위 잠깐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아, 네, 일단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서귀포 룸비니 청소년 선도봉사자회 대표 박은교입니다. 아, 오늘 그 비가 오지만 우리가 이제 사삼 역사 바로알기 청, 서중, 지금 현재 오늘은 서귀포 중학교 학생들과 함께 하고 있는데, 어, 지금 우리가 어, 살아갈수록 어, 우리 제주 역사에 대해서 너무 모르고 있고, 어, 우리가 내가 제주인이지만 나 역시도 모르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그래서 학생들을 시작으로 해서 사삼의 사삼 사건이라든지 제주의 역사 바로 알기를 통해서 제주인으로서, 대한민국의 인으로서, 예, 제주를 지킬 수 있고, 예, 좀 더 이제 당당한 제주를 만들기 위한, 위한 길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어, 오늘 같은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만들었는데 오늘 여기 와서 보다 보니까 내가 나, 저도 또, 또 새로운 이제 역사를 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고, 애들과 함께 하면서, 학생들과 함께 하면서 함께 마음을 맞추고 그네들의 이제 시선에서 또, 어, 그 학생들의 그 수준으로 돌아가서 함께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어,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대표님, 그 오늘이 처음인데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계속 연기를 했다고 했습니다. 근데 오늘 처음인데 앞으로 진행이 어떻게 됩니까?
앞으로 오늘 일정은 여기서 보고 이제 오늘 너무 갑자기 비가 많이 와서 어, 사삼 그 박물관으로 이제 실내에서 볼 수 있는 데가 있다고 하면 그쪽으로 이제 할 거, 아, 이제 오늘, 오늘은 그렇게 거기까지 해서 식사하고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아,
그리고 앞으로 진행이 오늘 말고도 계속 진행하는가요?
진행은 앞으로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일단 이게 꾸준하게 저, 저희가 지금 현재, 아, 다시 하자, 처음부터.